이게 말이야?
2회 말. 우리가 말 공격이니까. 2회 말 타석에는 지형이.
막판에 친 거, 그 레프트로 친 게 그나마.
타석에는 지형이.
어이구야.
아유, 헛스윙. 맞기만 해라. 맞기만 해라.
애들, 우리 애들, 또, 이거는 이제 군산 중앙초하고 오고,
원 스트라이크. 오, 볼. 1 and 1.
또 중앙초하고 오고, 그 다음에 또, 부산 애들하고 또 이제 또 온양 애들하고 또, 자는 잘 안 오는데,
아, 2 and 1.
아, 일단, 동근이 뭐 한다고 생각해. 야, 오늘 쫄살 막다. 이지도, 이래, 나 겁나 쳤다.
아, 파울.
이거 센터 제껴놓고, 전국이라고 죽었다, 나 진짜.
2 and 1.
어. <laughs> 아유, 그래도, 기다리고 있다고? 어. 동건 아빠가 여기 1층에서 기다리고 있다는데.
어디서?
예? 기다리고 있다는데.
기다리시라 그러세요.
기다, 또 찾아, 그래.
2 2.
어. 어. 아니, 동거에 잘했다고 쏘겠다 이거예요. 그래요.
2 2. 아, 삼진 아웃. 원아웃. 타석에는 다시 1번 우진이.
자, 연타석 홈런.
오네, 잘하는.
연타석 홈런.
어.
왜 좀 가만히 좀 있어. 왜 이렇게
아, 이게
그러니까
아까 뒤로 자빠졌어.
안 넘어져. 걱정하지 말고 기대.
어머, 이게 좀 아파.
원아웃. 세 주자 없고요. 타석에는 우진이.
안 돼. 의자로 조정해야지. 여기 밑에 의자를. 그렇지. 그렇지.
어.
원볼.
이거 왜 이렇게 왔다 갔다? 나 다 들었어.
아니 들으셨어요 우리끼리.
1볼.
어머니 들으라고 한 말이지 그게 다 옆에 있는데.
자 이렇게 지금 이렇게 하고 있거든.
2볼.
원하고 듣지도 않고.
2볼.
두 볼. 한번 노려보자. 반응만 빨라 보면.
3볼.
그게, 그래갖고 또 그냥, 청이가 오늘 좀 무너졌고. 뭐야, 저 누구야?
스트라이크. 1-3.
감독님 때문에 앞에서 이렇게 있으라고? 앞에서 얼굴 오니까.
1-3.
체력이 바탕이야.
아, 파울. 2-3. 풀카운트고요. 아, 파울. 라인 바깥으로.
육개장 맛있겠다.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됐다!
라이트 쪽.
오케이!
아, 까비. 조금만 더 들어갔으면 됐는데. 아깝다. 파울입니다, 파울. 2-3 풀카운트. 원아웃에 주자 없습니다.
그지?
오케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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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에이!
아, 넘어가진 않았고요.
야, 이번 내려서 열타석 홈런 약간 쳤어.
누가?
우진.
우진이가?
안타. 센터 쪽으로 안타.
애들 다 잘 쳤어.
밥 먹으러 갔다 오는 사이에 뭐 아,
한 5점을 갖다가 뭐야, 뭐, 정신 없이 때리고.
우리가?
어머니 해보세요? 어머니 관심 집중하세요?
아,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에?
여기 경기장에서 난동 부리시면.
어머니 예전
원아웃에 주자 1루, 1루에는 우진이, 타석에는 은혁이.
관심 끌기 위해서.
타석에 은혁이.
아, 다른 아빠들은 일어나서 다 하시는데.
어디 있어? 물어도 있어?
물 우리 애들 있는데
여기.
아, 파울. 원 스트라이크.
야, 첫 번째 같지만 쳐. 이건 도움까지 막 풀어대지. 애들 정신이 없어가지고. 뽀용뽀용.
은혁이도 야무지게 한번 날려라.
아파라.
1루 세이.
여기도 땅이 안 고르네. 땅이 안 골아.
딱딱.
딱딱하고 울퉁불퉁하네.
너무 하도 많이 이겨.
여기 자리, 여기 이 자리야.
볼. 1-1. 원아웃의 주자 1루 1-1. 타석에는 은혁이.
여기 있어요, 얼음. 5대1.
나이스!
아,
우와!
오케이!
멋쟁이.
강한 타구.
자, 홈 들어가자! 들어가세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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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우진이 돌고.
홈까지 가려나?
그래.
아, 2루. 우진이는 서드에서 3루에서 멈췄고요. 2루타. 은혁이 2루타.
은혁이는 쉬고 그냥 딴 데로 그냥 쉬네.
1, 2, 3번 진짜 탐난다.
방망이에 줄
1, 2, 3번은 진짜
<laughs>
방망이를 잘.
방망이 잘 맞는 것 피처 잘 이렇게 친 것 같은데.
원아웃의 주자 2, 3루. 타석에는 준서.
그때는 그냥
준서.
준서.
나이스!
어디, 어디, 아, 좀 떴는데.
너무 높았어, 너무 높았어.
아이고.
오, 못 잡았어요. 수비가 못 잡아서
야, 준서 진짜 엄청 빠르네. 야, 은혁이 들어오고.
뭐,
은혁이까지 다 들어와서 7대2.
7대2야?
네, 7대2, 2점이야.
아까 한 점 들어.
1회 초에 한 점 들어오고. 2회 말.
이에 말.
예, 말.
우리 말 공격이에요.
공격이에요.
어?
7대2. 타석에는 지훈이.
하지 말았어, 공격?
원아웃에 주자 2루, 2루에 준서, 원 스트라이크.
오늘 이야기했어, 지금.
원영이가 치지 못하라고 얘기해.
아, 저기 <clears throat> 원영이 감독님 써있네요. 이러시면 안 된다고. 여기서 <laughs> 이렇게 잘하시면 안 된다고.
원볼, 1-1.
지훈이가 4번 들어갔구나.
1-2.
아, 진짜. 어려움 지금
먹고 나서.
아니, 애들 저학년 애들 오늘은 잠깐 앉아있으라고.
저기 어디야?
물이야, 물.
나이스!
와!
아, 야, 갖다 놓고
또 됐다, 됐다.
이야.
치네.
2루타.
서드 돌아.
서드까지?
걸어 걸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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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라이딩.
서드까지?
이거 잡아 당기는 거 같아.
진짜 우리만 다이나믹 다 같이
여보. 여보.
서드까지 3루타입니다. 한 점 더 해서 8대2. 원아웃에 주자 3루. 타석에는 제호. 8대2예요. 8대2.
아까 누구야? 아까 사이드 먹으면 안 돼. 어? 어? 준사빠 경민이 나오면 안 돼. <laughs> 경민이 꺼여볼 수가 있어 우리가. 경민이 나오면 안 돼.
원볼.
아까 군산 경민이.
우리가 비켜주고 애들 여기 앉으라고?
그러니까 아빠들은 어.
어디 애들 여기 앉으라고? 저학년 애들 여기 앉으라고.
어디 갔어?
우리가 다 비켜줘야지.
근데 애들은 그냥 냅둘 거예요, 아마. 여기 앉히지 않을 거야. 시합 중에. 다른 애들도 다.
아, 창문 한번 물어볼게.
아, 여기서 세워두라는 거지, 여기서.
뒤에.
의자를 다 빼고 우리가.
아니, 우린 여기 그냥 앉아 있는데 애들만 뒤에 서라고 하는 거야.
애들 보라고.
야, 코치님한테 한번 살짝 물어봐요. 혼나는 거 아닌지 모르겠어.
이쪽 빼놓고 여기서 또 그늘에서 그늘에서 앉아있지라고 서 있으라고 하면 안 돼.
원 스트라이크 투볼.
네, 서 있으라고. 서 있으라고. 여기 그늘에 서 있으라고.
원 스트라이크 투볼.
안 돼.
투투.
왜냐면 선배들 하는 거.
근데 원래 그렇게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애들은 그냥 냅두는 거야.
아, 그러면 진즉 이야기 가기 전에 어머니 진짜.
아, 근데 내가 뭘 얘기해. 얘네들 어차피 들어오는 게 아닌데.
투투.
아, 그냥 아, 진짜 가기 전에 이야기하셔야
<laughs>
오케이, 땅볼 서드 놓쳤고.
오케이. 야, 지금 1번부터 5번까지 13, 14.
야,
아니,
제호 1루로
제가 에이스예요.
지훈이 들어와서
자, 재현이 한번 가자, 이제. 재현이 여기 커피 좋은데.
네, 일부러 그러는 거야.
8대2?
강하게 키우고 강하게 훈련할 때. 특히 저학년 애들 체력
야, 9대2 아니야? 아까 5점이고 지금 이제 1번부터 4번까지 다 들어왔는데?
8대2 아니야?
근데 추울 때도 저렇게 서 있을 때도 하준이 때부터 그런 얘기 물어본 적이 한 번도
어? 계산해봐. 아까 5점이었잖아.
몰라.
없어요.
그럼 인자막 1번부터 아까 5점.
비 오면 뭐 하냐고.
인자막 1번부터 4번까지 다 들어왔잖아. 2로.
9대2?
아, 물수건.
아, 아까 8대2랑 했잖아. 네가 분명히 8대2라고 인자막 하나 들어왔잖아.
아니, 지금 뭐,
쟤는 저거냐 사람이잖아.
한 6개월 뭐 거꾸로 매달려도 그러겠어.
사람
<laughs>
원아웃에 주자 1루, 1루에 제호, 타석에는
너무.
사람 여기서 보면 안 되는데.
재현이. 투볼.
아, 지수네.
아, 이런. 원 스트라이크 투볼.
재호가 지금은 안 간다. 못 그랬는데도 이러네.
얼마나 슬라이드 입고 이게 다 나왔어, 다 나왔어.
원 스트라이크 투 볼. 아, 파울.
좋았는데, 좋았는데.
Two two.
밥그릇에다 고대로 튀겼어. 아까 누가 토했다고 하더라고. 밥그릇에다 고대로 튀겼어. 너 거의 먹었구나. 그래도 우리들 거의 다 먹었을 때 남편네.
Two, two.
식염수가 있다. 그 소금 말 있잖아. 알려고. 오케이, 오케이. 초보지 마.
Two, three.
준비하자.
재원이야? 재원이었나?
뭐. 아, 옛날 기억을 왜 안 좋은 기억을 왜 되짚으려 그래요?
아, 물어봐.
아, 그냥 뒤집으면.
Two, three.
나이스!
아, 까비. 센터 정면에 플라이 아웃입니다. 센터 정면으로 그냥
아빠, 가볍게.
투아웃.
가까이 가보잖아.
타석에는 영만이.
어, 정면으로 가보자. 살짝만 피하고. 어이, 왜? 어이, 부르네.
아빠 불렀는데.
와우! 어떻게?
너무 싸, 너무, 너무.
너무 떴어. 아, 레프트 플라이 아웃입니다. 3아웃 체인지.
뭐야, 이게, 씨.